이제 5회 초 학동초 공격입니다. 다시 4번 타자부터 나와요. 4회에 3자 범퇴 깔끔하게 막았고요. 4, 5, 6, 6회는 7, 8, 9 이렇게 해서 18명의 타자로 깔끔하게 좀 끝냈으면 아주 시원하겠습니다. 자, 초구 스트라이크 집어넣었어요.
갑자기 전라도 사투리가 나오네.
<laughs>
영화.
그쵸, 스트라이크 2개 연속. 아, 안장철 선수 자신감이 좀 붙었나요? 공격적으로 투구해서 스트라이크 2개 찔러넣습니다. 그쵸! 3구 3진! 이거죠! 안장철 선수 좋아요! 좋습니다. 좋아요. 4번 타자를 3구 3진으로 잡아냈어요. 이제 5, 6, 6회는 7, 8, 9. 아, 완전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은 이건 상대를 니바구리 10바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이거는 참. <laughs> 흥분됩니다. 자, 1사 주자 없고요. 자, 5번 타자 16번 선수 이민호 선수 타격! 빗맞은 타구. 아이고, 오바네요. 아, 야, 빨리 송구. 아, 파울인가요? 아, 파울 인정됐습니다. 아, 다행이네요. 그 행운의 안타 나올 뻔했는데. 안타입니까요? 아, 오늘 송구를 안 했죠? 아, 세이브일 걸 예상하고 송구를 안 했나요? 아, 안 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안타. 우익선상 안타 칩니다. 우리 또 병살타 오늘 또 2개 나왔거든요. 이번에 또 병살타 유도하면 됩니다. 자, 20번 선수. 타격 내야, 내야, 내야. 끝까지 유격수 잘 보고요. 그렇죠! 이한임 선수. 아, 오늘 황선 선수하고 겹칠 수가 있었는데 잘 숙여줬어요. 자, 좌익수 플라이 아웃으로 이제 2아웃 잡아냅니다. 자, 2사의 주자 1루. 자, 8, 7번 타자 조민성 선수. 초구 스트라이크 좋아요. 지금 한상철 선수의 공에 정타가 뭐 전혀 안 나고 있거든요. 안타도 빗맞은 거였어요. 네, 충분히 공격적으로 스트라이크 좀 집어넣으면 됩니다. 못 쳐요. 약간 높네요. 아, 좋았어요. 좋았어요. 네, 좋은 볼이에요. 오늘은 한상철 선수가 어이없이 빠지는 그런 볼이 별로 없어요. 컨디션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최근 경기를 하면서 컨디션이 좋은 컨디션으로 잘 유지하고 있어요. 아, 인코스 낮은 볼. 자, 2볼 1 스트라이크.
타격! 2루, 2루 잡아서, 아우, 세이프네요. 아, 중견수와 안타. 명합니다. 자, 2, 4, 5니까요. 뭐 주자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2, 4, 5예요. 주자만 신경 써서. 오늘 첫 안타를 쳤던 선수죠. 10번 선수, 8번 타수 내에 있는 10번 선수, 곰 한 마리, 최한별 선수. 스트라이크 인코스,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. 아까 비록 안타를 치긴 했지만은 뭐 강한 그런 스윙은 아니었거든요. 팔로만 스윙하는 그런 상태예요. 뭐 좋은 타구 뭐 어려우니까요. 네, 과감히 공격하면 됩니다. 높은 볼. 아, 경기를 하다 보면은 위기가 뭐 안 오면 좋겠지만은 한두 번씩은 꼭 옵니다. 이걸 슬기롭게 극복해내야 돼요. 타격! 아우, 안타. 홈은 막아줘. 일로, 일로. 그쵸? 아, 루카스! 아우, 그쵸? 홈! 아웃, 아웃! 아웃, 그쵸? 김준영! 오늘도 또 한 건 해줍니다. 오늘도 한 건 해줬어요. 우익수 앞 안타를 땅볼로 만들어버립니다. 최고!